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코칭학 이론과 실제를 출간한 동국대학교 김유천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아시아상담코칭학회 학회장으로 있고요. 동국대학교 일반대학원 상담코칭학과에서 코칭학을 연구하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융합대학원 융합상담코칭학과에서도 연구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코칭학 이론과 실제를 출간한 동기는, 코칭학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한 20여 년이 좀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칭을 실무적으로는 많이 접근됐지만 이론적을 바탕으로 해서 근거 기반한 책은 많이 없었다는 걸 좀 알게 됐고, 또 코칭학을 연구하는 입장에서 코칭학자로서 코칭학에 대한 기본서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바탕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책을 한 5년 정도 준비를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학지사를 통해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코칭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코칭은, 제가 생각하는 코칭은 현재 행복을 잘 살펴보게 하고 앞으로 더 행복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비즈니스 코칭, 커리어 코칭, 학습 코칭, 다양한 코칭 장면이 있지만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면 모두 코칭이라고 패트릭 윌리엄스가 라이프 코치 전문가 되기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그것에 대해 적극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코칭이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일상적으로 그냥 표피적으로 알고 있는데, 좀 더 이것을 널리 알리고 코칭 연구를 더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코칭에 대해서 잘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칭학 이론과 실제는 다음과 같이 좀 구성했습니다. 한 5부 정도 5개의 큰 챕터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이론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론이라고 한다면 코칭의 역사를 좀 살펴보는 것은 되게 중요하겠죠. 코칭의 역사를 자세히 살펴보면 서양 학문이지만 동양에서도 출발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살펴봤고, 코칭의 철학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을 서양 철학뿐만 아니라 동양 철학도 같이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 코칭 철학이라고 하면 모든 학문의 기본이죠. 그래서 당연히 코칭도 철학에서부터 출발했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칭 심리학, 그 다음에 이제 코칭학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으니까 코칭학에 대해서 살펴보고, 코칭에도 다양한 이론적 근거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은 코칭은 정말 실행하는 거죠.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 코칭 방법은 무엇인지, 코칭 역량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데, 하나 제가 좀 더 추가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이 있을 텐데 감성지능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저는 코칭 지능을 추가했습니다. 아마 코치 자격이 없더라도 코칭을 잘 발휘하시는 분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은 감성지능이 높으신 분들이죠. 그래서 코칭 지능을 살펴보는 것을 좀 추가했고요.
코칭 적용에 있어서는 다양한 접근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인지행동 코칭, 또 긍정심리 코칭, 게슈탈트 코칭, 마음챙김 코칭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코칭들이 있는데 우선 네 가지 주요 코칭 방법, 적용 방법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칭 영역에서는 비즈니스 코칭, 라이프 코칭, 커리어 코칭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종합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코칭 supervision에 대해서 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현재뿐만 아니라 그런 코칭학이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가. 저는 이제 코칭의 지속 가능성이라는 부분도 많이 연구를 했고 그거에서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하지? 코칭학이 그냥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는 건가? 지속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코칭학의 미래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했고, 코칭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어떤 장면들이 좀 필요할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까지도 생각해보는 것, 그것을 코칭학 미래에다가 추가하였습니다. 제가 이것을 구성하면서 각 챕터별로 다 참고문헌을 다뤘고, 내용에서도 제가 이야기한 것 외에 이미 선행 연구라든지 근거가 있는 부분은 다 근거를 다뤄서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 실무적으로 적용하실 때도 근거에 기반해서 이야기하실 수 있도록 코칭학 이론과 실제를 구성하였습니다. 코칭학에 관심을 가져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도록 저도 늘 응원하고 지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